막걸리학교 허심형입니다. 여기는 연남동에서 열리고 있는 삭히다 팝업스토어 현장입니다. 팝업스토어에서는 봄날 제비가 물어온 우리 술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우리 술들을 전시해 놓고 홍보 시음회를 하고 있습니다. 3월 29일까지 토요일까지 진행되는 행사이니까 팝업스토어에서 술을 시음하고 또 우리 술에 대한 얘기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양조장 대표님들이 직접 이 공간에 오셔가지고 술을 홍보하고 있네요. 삭히다에서 진행하고 있는 팝업스토어 내부를 좀 보고 막걸리학교 4월 개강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부터 막걸리학교 입문 66기, 중급 39기, 그리고 상급 24기가 시작이 됩니다. 상급 과정은 프로그램들을 조금 더 개편해서 전통주를 좀 더 깊이 있게 해석하고 특수누룩에 대해서도 직접 빚어보고 또 삼양주의 세계까지도 들여다보면서 한국술을 얼마만큼 재해석을 통해서 새롭게 탈바꿈시킬 수 있는 그런 술들의 아이템들을 가지고 상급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창업하기는 좀 더 애매하고 술 공부를 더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또 다채롭게 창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술 공부를 조금 진행을 했는데 아직 내게 미진한 부분이 있고 궁금한 것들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상급 과정에 신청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술들이 전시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연남동에 있는 스몰타운 스몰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작은 양조장 협의회 삭히다하고 막걸리 학교가 공동 기획을 해가지고 연남동 팝업스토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술 박람회들이 인기가 있고 그래서 전국에 술을 모아놓고 이제 이 얘기를 풀어내고 주종별로도 풀어내고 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어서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큰 행사가 있을 때 전체를 볼 수가 있지만 또 이런 연남동의 젊은 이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한국술을 어떻게 소개할 것인지 이런 문제들도 이제 좀 더 관심을 갖고 진행하고 있는 그 현장이기도 한데요. 이번 주제가 제비가 물어온 반가운 우리 술이라는 주제로 작지만은 개성 있고 창의적인 술을 빚는 양조장들의 모임인 삭히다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죠.
This is a 43%.
43哦，各位冷静哦。
Don't be scared. You can start from now, then you can drink till 12.
여러 가지 술들을 시음하고 또 친구들하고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술들을 구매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박람회장은 소비자들이 찾아오는 곳인데요. 이런 공간들은 거리를 지나가면서 뭐 이런 곳이 있어 하면서 우연히 들려서 우리 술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사람들에게 좀 더 우리 술을 소개할 수 있는 현장이라는 점에서 작지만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공간에서 한국술의 팝업 스토어를 여는 것은 매우 기묘한 일이 됐다, 이렇게 봅니다. 이번 주말까지 시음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와서 연남동에 일부러 한번 산책도 할 겸 와가지고 시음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양조장 대표님들이 직접 나와서 술을 홍보하고 있기 때문에 술에 대해서 시음하면서 물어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팝업스토어에서 여러 가지 술을 시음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포스터도 재밌게 만들었는데요. 봄날 제비가 물고 온 우리 술의 소식, 그리고 나는 또 무엇을 물고 갈까, 제비가 <laughs> 무엇을 물고 갈까, 이런 아이템으로 포스터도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증류주, 약주, 탁주 종류가 다양한데요. 이 술들을 직접 와서 시음하면서 우리 술들이 어떻게 변해가고 또 차별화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